몸을 마치 뱀처럼 자유자재로 움직여주는 웨이브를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암 웨이브, 팔로 하는 웨이브를 같이 배워볼 건데요. 제가 하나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팔을 이렇게 쭉 뻗어주세요. 수평이 되게 뻗어주시고 총 11가지 동작으로 나뉘어져요. 처음에 오른쪽부터 시작을 할게요. 자, 손끝을 손 원, 이렇게 마디를 굽혀주고요. 원, 그 다음에 투, 이렇게 부리 모양처럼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쓰리, 팔을 꺾어주세요. 팔목을. 쓰리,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데, 포. 이거는 이제, 이 동작은 이제 이렇게 마치 계단 모양처럼 팔을 꺾어 주시는 거예요. 이4 동작 하실 때 어깨를 이렇게 올리시면 안 돼요. 1 2 3 4 그다음에 5는 여기서 팔을 쭉피면서 어깨를 귀에 댄다는 생각으로 쭉가 보는 거예요. 5 그다음에 팔을 이제 왼팔로 넘어오는 거예요. 6 그다음에 Seven, eight, nine, ten, eleven. And that one we came at the niggas in both still take 몸이 이렇게 움직인다거나 웨이브를 가다가 팔이 이렇게 떨어진다거나 이걸 가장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는 항상 거울을 꼭 보시고 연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수평이 딱 맞게. 네 이번에는 지금 11가지 동작을웨이브로 나눠봤는데 이거를 전부 다 이어볼 거예요. <laughs> 자 이번에는 바디 웨이브를 배워 볼게요. 몸으로 하는 바디 웨이브인데 아메이브랑 마찬가지로 총 11가지 동작으로 나눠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원, one. 원은 목을 앞으로 쭉빼줍니다 그리고 2는 다시 목을 집어넣어 주세요. 2, 3는 여기서 가슴을 앞으로 내밀어요. 3, 그 다음에 4는 여기서 배를 내밀어 줘요. 4, 그 다음에 5는 해서 골반을 내밀어줍니다 5 일단 여기까지 한번 이어서 해볼게요 5 6 7 8 1 2 3 4 5네이5 상태에서 6는 골반을 뒤로 뒤로 보내줘야그 다음에 7은 골반을 다시 앞으로 7그 다음에 a 은 다시 배배나이은 다시 가슴 테는 고개 앞으로 마지막 11은 고개 제자리. 아. <목소리> <목소리> 같이 연습을 해보았는데요. 하루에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다양한 동작으로 응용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동작을 하시기 위해서는 충분한 연습이 꼭 필요하겠죠. 다음 시간에는 지금까지 배웠던 업앤 다운 스텝 그리고 아이솔레이션 아메이브 바디에브를총 정리하는 간단한 루틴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